자, 이 값이 가장 크게 만드는 자연수 AB 값을 설정하래. 그러면 어떤 수에서 어떤 수를 뺀 거잖니, 그지? 그럼 뭔가를 뺐을 때 가장 클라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질 수 있는 숫자 중에서는 어떻게? 가장 큰 수야. 큰 수에서 가장 작은 수를 빼게 되면 결과값이 어때? 가장 커지겠죠. 그럼 가장 크게 만들려는 거니까, 자, 얘가 지금 현재 지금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자연수, 정수가 되니까 일단 자연수라고 보시면, 이 친구가 제곱수가 돼야 돼, 제곱수. 근데 뭔가를 빼서 만드는 제곱수야. 그러면 80에 가장 근접한 어떻게 얘가? 제곱수가 되는 거야. 80에 가장 근접한 제곱수가 된다. 제곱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80보다 작은 것 중에서 어떻게 가? 80보다 작은 제곱수 중에서는 64죠, 64. 그 다음 제곱수는 81보다는 얘가 작으니까 64가 되도록 하는 거야. 그럼 80 마이너스 2a가 뭐가 되면 돼? 64가 될 때 가장 큰 정수가 된다. 가장 큰 정수. 가장 큰 정수. 자, 얘도 마찬가지야. 요건 이제 더하네. 더하려 그러면 어떻게 인가? 조금 더하게 만들어요. 조금, 조금. 그러니까 요거보다 큰 것 중에서 가장 근접한 거. 이거보다 큰 것 중에서 가장 근접한 제곱수는 49가 되겠죠. 36보다는 40이 더 큰 거고, 그 다음에 36보다 큰 제곱수는 이제 77에 49, 49가 되는 거야, 49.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는가? 40 플러스 b가 뭐가 되면 돼? 49가 되도록 하는 b 값이 가장 작게 만드는 자연수가 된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럼 이 친구는 뭐 요게 쇽쇽 이렇게 이항을 하면 여기가 지금 2a가 되는 거고 반대편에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 요거는 16 이렇게 되는 거죠. A는 뭐가 되는가? 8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뭐가 되냐? 그럼 요거는 b는 반대편에 표 하고 넘기면 9가 되겠죠. 그죠? 그럼 a는 8이 되고 b는 9가 되고 두 개 더하시게 되면 어떻게 된가? 최종적인 답은 17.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